한국의 음악 채널 MNET 스타 VJ쇼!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스타 VJ쇼 가족들을 찾아온 밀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 VJ쇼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슈가! 자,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3월을 맞아 스타 VJ쇼도 이렇게 특별한 저희 같은 새내기들이 주인공이 됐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요, 스타 VJ쇼 역사상 이렇게 많은 인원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런 만큼 다른 어떤 스타 VJ쇼보다 더 몇 배 더 즐겁고 재미있게 일주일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양도 질도 폭발 3월의 셋째 주의 스타 VJ쇼 밀크 그리고 슈가와 함께 깜찍하고 발랄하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밀크와 슈가의 스타 VJ쇼 출발! 밀크의 슈가 따라잡기!
네, 이번에는 저희 밀크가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슈가의 Tell Me Why 노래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네, 자, 그럼 저희들에게 Tell Me Why 노래를 가르쳐줄 슈가의 숙달된 저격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밀크에게 노래를 가르쳐줄 대표로 나오는 아유미와 네.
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한 소절씩 부르면 이렇게 따라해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
네가 변해가는 모습과
네가 변해가는 모습과
나를 바라보는 네 모습에
나를 바라보는 네 모습에.
여기서 잠깐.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아유미 씨?
선생님.
가성과 약간의 그 섞인 듯한. 네. 자, 시작.
정말 난 정말 난
갑자기 갑자기 내 이름을 부르며 울 것만 같아.
내 이름을 부르며 울 것만 같아.
우와. 이야, 대단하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슈가였습니다.
사랑스러운 달콤 요정 슈가와 저희 밀크가 함께하는 3월 셋째 주의 스타 VJ쇼. 아, 이것으로 월요일 그 첫 번째 순서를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네, 저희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고 산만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이거 말고.
네. 그리고요, 오늘 저희 밀크와 슈가가 함께한 스타 VJ쇼를 보신 후에 소감도 Mnet 스타 VJ쇼 게시판에 많이 많이 올려주시는 거 아시고 계시죠?
자, 그럼 이렇게 스타 VJ쇼로 똘똘 뭉친 저희 8명은 내일 다시 더욱 상큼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달콤한 하루 되세요.